사랑이 많으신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고난을 묵상합니다. 부활의 권능을 믿는 사순절 기간 동안 회개와 기도로 고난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이웃과 나누며 봉사와 헌신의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위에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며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으로 죄의 길로 빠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과 교만함으로 이웃에게 상처 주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을 보내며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다시금 깊이 묵상하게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 크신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죄인이었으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아낌없이 모든 것을 내어주셨습니다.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능력으로 붙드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그 어떤 것보다 귀한 은혜이며 축복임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기쁨을 얻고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찬양하며 오직 주님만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주간을 지나며 부활의 능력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기쁨을 세상에 전하며 주님의 사랑을 널리 나누는 삶이 되기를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